좋아하는 이성에게 환상이라는 프레임이 좀 씌워져 있기 때문에 좀 다양한 상상 속에 빠지게 돼. 짝사랑을 하다가 이 사람도 날 좋아하게 되면 그 사람을 좋아했던 감정이 사라지는 사람들이 있어. 뭐 갑작스럽게 그 사람의 단점이 먼저 보이고, 뭐 사귀게 되면 뭐가 안 좋을 거다, 뭐 때문에 싸울 거다, 얘랑 나랑 이건 안 맞는다, 뭐 정 떨어진다, 이런 여러 생각들. 그런 것들은 사랑하는 감정에 대한 회피를 좀 느끼는 것 같아. 사실 짝사랑이란 게 이제 맞사랑에 도달해야 되는 숙제 같은 느낌이라 이제 맞사랑에 도달하는 위치까지는 좀 내 감정에 빠져있는 상태잖아. 사실상 짝사랑이 좀 비겁한 게 내 감정이니까 아니다 싶으면 다른 사람을 좋아해버리면 되는 거야. 이게 좀 한편으로는 외로운 감정인데 또 한편으로는 좀 자유롭고 안전하다? 사실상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 다양한 문제, 감정 다툼이 좀 현실로 다가오게 되는데 짝사랑하는 그 순간만큼은 좋아하는 이성에게 환상이라는 프레임이 좀 씌워져 있기 때문에 좀 다양한 상상 속에 빠지게 돼. 좀 감정의 티키타카를 별로 반가워하지 않는다? 관계에 대한 결정도 해야 되고 책임도 져야 되는데 이런 일들이 골치 아프게 느껴져. 또 자존감이 낮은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것 같아. 스스로가 아, 난 낮은 사람인데 상대방이 얼마나 좋게 볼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이러한 이유 때문에 짝사랑에서 맞사랑으로 가기까지가 되게 힘든 거야. 결국 맞사랑을 너무 어렵고 특별하게 생각해서 그래. 정 떨어지지 않는 행동을 상대방이 내 스스로한테 맞춰 하기도 힘들고, 상대방의 장점이 누군가한테는 단점이 될 수 있듯이 생각이나 가치관 이런 다양한 것들이 사람마다 너무 달라. 결국엔 완벽한 사람은 없는 거야. 단점을 찾으려고 생각하고 상대방을 바라보게 되면 단점을 찾을 수밖에 없어. 결국 맞사랑보단 짝사랑이 편해서 그런 거야. 맞사랑이 시작되면 짝사랑하던 상상들이 이제 그에 미치지 못하게 되는 거지. 좀 보상심리 비슷한 개념인가? 근데 이런 사람들이 결국 자기 자신을 만족시킬 사람을 찾게 되는데 짝사랑에서 맞사랑 가는 것도 힘든데 연애에 대한 너무 큰 기대치를 가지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나는 송중기, 송혜교 결혼할 때 진짜 저 두 사람은 너무 잘 어울리고 연예계 역대급 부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이혼했다는 기사가 뜨더라. 그렇게 잘 나가고 이쁘고 멋진 사람들도 결국 단점을 있다라는 거잖아. 이런 환상에 빠져나와서 현실을 받아들여야 돼. 장점만 안고 가는 연애는 없고 결국 배려와 이해, 좀 노력이 필요한 부분이지. 사랑이 아니라 환상에 빠져있지 말자. 알겠지, 태연아?